만약 이천 년대 초반 현대자동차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그 시점의 기회를 미리 알아차렸더라면 어떠셨을까요? 혹은 이천이십 년대 에코프로가 대약진을 거듭하며 세상을 놀라게 할 때 그 거대한 흐름을 읽을 수 있었다면 여러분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지나간 기회에 대한 아쉬움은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또 하나의 거대한 파도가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죠. 이 파도는 과거의 그 어떤 성공 사례보다도 강력한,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새로운 기회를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희는 오늘 단순히 특정 주식 종목을 짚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거시 경제의 복잡한 흐름과 미래 산업의 핵심 동력이 어디에서 뿜어져 나올지 그 근본적인 변화의 맥락을 함께 이해하고자 합니다. 다가올 시대의 부가 재편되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나만의 기회를 어떻게 포착하고 선점할 수 있을지 그 통찰력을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기회를 향한 정교한 설계도가 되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 경제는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익숙했던 모든 질서가 흔들리고 낡은 패러다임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혼돈의 시대를 우리는 목격하고 있죠. 한때 번영을 상징했던 오래된 공장지대들은 이제 쇠락의 그림자를 드리우며 과거 산업시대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미줄처럼 얽혀있던 글로벌 공급망은 팬데믹이라는 예기치 못한 파도를 만나 그 취약성을 드러냈고 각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새로운 형태로 재편되는 중이죠. 이처럼 기존 경제 시스템은 수많은 균열을 보이며 한계에 봉착했습니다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씨앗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기술 혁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속도로 가속화되었고 인공지능과 바이오 기술, 그리고 클린 에너지와 같은 첨단 분야는 어느새 우리 삶의 중심으로 깊숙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마치 무성한 숲속의 데이터 센터에서 밤낮 없이 돌아가는 서버들처럼 혹은 인공지능 연구소의 복잡한 알고리즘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움직이는 힘이 조용히 축적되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지정학적 변화 또한 새로운 경제 지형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주요국들은 미래 산업을 선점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산업 생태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과 같은 국제 무대에서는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러한 거대한 전환의 조짐을 감지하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활발한 담론을 펼치고 있죠. 이 모든 변화는 과거 우리가 경험했던 산업혁명에 견줄 만한 혹은 그 이상의 파급력을 가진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낡은 것은 사라지고 새로운 것이 태동하는 이 격동의 시기, 여러분은 이 변화 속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어쩌면 기존 질서의 붕괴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이 새로운 질서가 가져올 미지의 기회에 대한 강렬한 호기심 또한 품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전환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씨앗들이 어떻게 구체적인 산업 트렌드로 발전하고 있는지 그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는 미래 경제의 씨앗들이 조용히 뿌려지고 있음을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제 그 씨앗들이 어떻게 땅을 뚫고 싹을 틔워 거대한 산업의 줄기로 자라나고 있는지 그 거스를 수 없는 흐름 속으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볼 차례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바로 인공지능, AI, 기술의 폭발적인 진화입니다. AI는 더 이상 공상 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죠. 팬데믹 이후 비대면 문화 확산과 데이터 축적 가속화로 AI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스스로 학습하고 발전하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거대한 두뇌가 쉬지 않고 정보를 처리하며 세상의 작동 방식을 재정의하는 것과 같은데요. 기업들은 이 새로운 지능을 핵심 경쟁력으로 삼기 위해 천문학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 발전이 AI 성능을 한계 없이 끌어올리고 클라우드 인프라가 AI의 거대한 연산 능력을 뒷받침하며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유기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형국이죠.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흐름은 바이오 및 헬스케어 산업의 혁신입니다. 인간의 수명 연장과 삶의 질 향상에 대한 근원적인 욕구는 언제나 존재했죠. 하지만 최근에는 유전체 분석 기술 발전, 맞춤형 치료제 등장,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 확산이 이 분야에 전에 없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질병 진단과 치료가 현실이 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의료기술 진보를 넘어 인류의 삶 그 자체를 변화시키는 거대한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마치 정밀하게 설계된 기계의 부품들이 완벽히 맞물려 돌아가듯 과학기술과 인류의 염원이 결합되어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클린에너지 혁명의 물결입니다. 기후변화의 위협은 이제 먼 미래가 아닌 우리 모두가 당면한 현실이 되었죠. 이에 전 세계 각국 정부는 탄소 중립 목표를 설정하고 재생에너지 전환을 위한 파격적인 정책 지원과 막대한 투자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사막을 뒤덮고 거대한 풍력 터빈이 바람의 힘을 전기로 바꾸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전기차는 도로 위를 점령하고 있으며 수소 에너지와 같은 차세대 기술 또한 빠르게 상용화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히 환경 보호를 넘어 에너지 안보와 새로운 산업 패권을 둘러싼 국가 간의 치열한 경쟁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마치 새로운 문명이 에너지원을 찾아 나서는 대장정처럼 인류는 지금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그 과정에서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와 산업 트렌드는 마치 강물처럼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얽히고 설켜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죠. AI는 바이오 신약 개발 속도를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클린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스마트 그리드 시스템의 핵심이 됩니다. 또한 이 모든 변화를 뒷받침하는 것은 바로 전례 없는 규모의 인프라 투자입니다. 고성능 반도체 공장, 대규모 데이터 센터, 차세대 전력망, 전기차 충전소 네트워크 구축 등은 미래 산업의 혈관을 만드는 작업과도 같습니다. 각국 정부는 이러한 미래 산업 주도권을 잡기 위해 보조금 지급, 세금 감면, 규제 완화 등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과거 현대자동차가 고속도로 건설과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것처럼, 혹은 에코프로가 배터리 산업 생태계가 무르익으면서 대약진을 이뤄냈던 것처럼 시대적 흐름과 정책적 지원이 맞물려 만들어내는 필연적인 성장 동력인 것이죠. 이처럼 기술 발전, 인프라 투자, 그리고 정부 정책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축이 완벽하게 정렬되면서 우리는 지금 과거 산업혁명 시대를 방불케 하는 부의 재편이 시작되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속도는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빠르고 그 파급력은 우리의 일상과 경제 구조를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이것을 수 없는 흐름 속에서 과연 어떤 산업 분야가 그리고 어떤 기업이 다음 시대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게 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흐름을 정확히 읽어내고 다가올 기회를 포착할 준비를 해야 하는 긴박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정확히 읽어내고 다가올 기회를 포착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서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변화의 조짐들이 마침내 하나의 거대한 파도를 이루며 폭발적인 시장 기회를 만들어낼 특정한 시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 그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시점은 단순히 달력의 한 해를 넘어 새로운 경제 지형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결정적인 분수령이 될 테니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했던 인공지능의 혁신적인 도약, 생명공학 기술인 바이오 분야의 비약적인 발전, 화석 연료를 넘어선 클린 에너지로의 전 세계적인 전환, 그리고 이 모든 거대한 흐름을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막대한 규모의 인프라 투자와 각국 정부의 전폭적인 정책적 지원, 이 모든 핵심 요소들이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완벽하게 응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치 오랜 시간 지하에서 끓어오르던 용암이 마침내 지표면을 뚫고 힘차게 분출하듯 잠재력으로만 가득했던 씨앗들이 일제히 꽃을 피우며 풍성한 결실을 맺는 순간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이죠. 기술의 상용화는 더 이상 먼 미래를 그리는 허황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특정 고성능 AI 모델이 산업 전반에 걸쳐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압도적인 효율성과 생산성을 입증하며 필수적인 도구로 확고히 자리 잡고, 혁신적인 바이오 신약이 까다로운 임상 단계를 성공적으로 통과하여 실제 환자들에게 광범위하게 보급되기 시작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또한 거대한 풍력 발전 단지와 태양광 발전소가 전국적인 규모로 확장되어 국가 에너지 공급의 주요 축으로 당당히 기능하고, 전기차 충전소가 마치 편의점만큼이나 흔해지는 풍경은 더 이상 공상 과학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 깊숙이 스며드는 순간들이 현실로 다가오는 셈이죠. 여기에 더해 각국 정부의 과감한 규제 완화와 대규모 투자에 대한 결실이 드디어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면서 특정 산업 분야는 대중의 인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과거에는 그저 미래 유망 기술이나 잠재력 있는 혁신 분야로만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재로 혹은 세계 경제를 선도할 넥스트 유니콘 기업들의 산실로 급부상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이 단순한 정보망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연결하는 거대한 플랫폼이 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변화의 속도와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시장의 초기 반응은 이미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일부 선구적인 투자자들과 심도 깊은 통찰력을 지닌 전문가들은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감지하고 해당 산업 분야에 대한 관심을 집중적으로 쏟아붓고 있죠. 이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깊은 물길을 따라 값진 금맥을 찾아 나서는 숙련된 탐험가들처럼 다가올 미래를 위한 투자의 소중한 씨앗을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냉철한 분석과 긍정적인 평가, 그리고 예리한 예측은 바닥에서부터 무섭게 치솟을 수밖에 없는 그 주식의 필연적인 상승을 예고하는 강력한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주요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특정 산업 분야의 폭발적인 성장을 대서특필하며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킬 겁니다.
새로운 시대의 문을 활짝 연 혁신 기술, 글로벌 경제 지형을 근본적으로 재편하라. 미래 산업의 심장이 전례 없는 속도로 힘차게 뛰기 시작했다. 와 같은 강력한 문구들이 유력 신문의 일면을 장식하고 티비 뉴스에서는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이 대규모 생산 라인에서 마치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는 역동적인 모습이 생생하게 보도될 겁니다. 주식 차트는 마치 하늘을 뚫고 솟아오를 듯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며 수많은 투자자들과 일반 대중의 경탄을 자아내겠죠. 미래 기술 박람회에는 전 세계 각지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인파가 몰려들어 새롭게 선보이는 제품과 서비스에 열광할 것이며 세계 경제 지도는 특정 산업 분야의 영향력이 급속도로 확장되며 새로운 권력 지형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명확히 보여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인 유행이나 거품이 아니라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모든 변화의 조짐들이 하나의 거대한 파도로 겹쳐지며 응집되는 순간 우리는 드디어 아, 바로 이것이 그토록 기다리던 일생일대의 기회였구나 하고 무릎을 치게 될 겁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새로운 부의 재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클라이맥스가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한 해가 아니라 거대한 경제 지형이 격변하고 새로운 부의 지도가 그려지는 역사적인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파도 속에서 모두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진정으로 미래를 선점하고 싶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럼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자세로 이 주식과 같은 황금 같은 기회를 포착하고 또 준비해야 할까요? 단순히 특정 종목을 쫓는 단기적인 투자 전략만으로는 다가올 미래의 풍요를 온전히 누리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시대를 읽는 깊이 있는 안목과 흔들림 없는 장기적인 관점일 겁니다. 마치 도서관의 책더미 속에서 미래의 단서를 찾아내듯 우리는 끊임없이 탐구하고 분석하며 자신만의 통찰력을 길러야 하는 것이죠. 수많은 투자자들이 노트북 앞에서 진지하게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며 밤을 지새우는 모습은 단순히 돈을 좇는 행위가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치열한 과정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현대차나 에코프로 같은 기업의 놀라운 성장을 두고 그때는 운이 좋았지 하고 치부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은 그 성공 뒤에는 시대의 흐름을 꿰뚫어본 예리한 통찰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평범한 눈으로는 보이지 않던 미래의 가치를 남들보다 먼저 알아보고 과감하게 베팅했던 이들이 결국 성공의 주인공이 되었던 거죠. 마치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는 등대처럼 그들은 미래를 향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공한 기업가들이 한결같이 강조하는 것도 바로 이런 통찰력과 인내심이 아닐까요?
그들은 단순히 눈앞의 이익을 좇기보다 거시적인 흐름 속에서 다음 시대를 이끌어갈 동력을 찾아냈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묵묵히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미래를 향해 힘차게 뻗어나가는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처럼 우리 역시 변화의 속도에 맞춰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스스로 미래를 탐색하고 준비하는 동기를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다가올 기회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이천이십육 년은 바로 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주식이 속한 산업은 더 이상 미래에 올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 삶과 경제의 현재를 지배하는 대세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될 테니까요. 그동안 조용히 응집되던 모든 변화의 조짐들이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한데 모여 마침내 우리 눈앞에 그 실체를 드러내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무릎을 탁 치며 깨닫게 될 겁니다. 아, 바로 이것이 그토록 기다리던 일생일대의 기회였구나 하고 말이죠. 미래는 단순히 예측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의 흐름을 가장 먼저 읽어내고 그 흐름에 맞춰 선제적으로 준비하는 자에게만 기회를 허락하는 것이 바로 미래의 섭리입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시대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 흐름을 이해하고 올라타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항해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본 미래의 이야기는 단순히 투자의 기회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방식, 일하는 방식, 그리고 사회의 근간을 송두리째 바꿀 거대한 흐름과 맞닿아 있죠. 만약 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변화의 거센 파도에 휩쓸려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흐름을 명확히 이해하고 미리 준비한다면 누구에게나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과거의 성공은 이미 지나간 역사의 한 페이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미래의 성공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눈앞에서 조용히 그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 이 영상이 그 시작을 알리는 작은 울림이 되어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떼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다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아직은 지름 없는 주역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실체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 숨겨진 퍼즐 조각들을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